다음 탄소 배출 조선주, 엘엔지 관련주, 신규 상장주 에어레인, 요것도 여기 역배열 돌파하는 발목자리, 발목자리 두 번 추천드리고 크게 수익이 나왔어요. 이번에 또 엘엔지로 부각이 되면서 올라오던 중에 만 오천 원에 작은 박스 돌파가 나왔기 때문에 바로감 노랑, 쉬었다감 초록으로 장중 추천드렸었고 종가에도 추천드렸고요. 기존에 최대 오십 퍼센트 수익 나왔고 이번에 또 최대 십삼 퍼센트 수익이 나와주네요. 금요일에 만 오천 원쯤에 장중 추천, 그리고 종가 세 시 이십 분쯤에도 추천드리고 칠 퍼센트에서 십삼 퍼센트 수익이 나와줍니다. 이렇게. 그리고 장중에 좀 크게 분봉을 흔들었거든요. 그래서 분봉의 저점을 잘 잡았으면 당일 최대 이십오 퍼센트 수익이 나와줬고요. 박스 매매 성공을 했습니다. 에어레인 일정주로 추천 들어갔어요. 초성 이응 지읒 지읒. 이르면 다음 주에 요 일정, 그리고 엘엔지 필수 기체 분리막 국내 유일, 국내 유일 이것도 샵 표시로 강조를 드렸고요. 검정 색깔별로 삼월 칠일 추천주다. 바로 일 차 매수해라. 만 오천육백 원. 일 차 매수했으면 좋은 결과가 바로 나와줬습니다. 추천주는 항상 이렇게 몇 월 며칠 추천주다. 일 차 매수해라. 그리고 돌파 매수 가격 적혀 있으니까 매수하세요 적혀 있고 추천 가격 적혀 있으니까 헷갈릴 일이 전혀 없습니다. 세 시 이십 분 검정별을 잘 보도록 하자. 반복 추천은 사팔사팔 양호. 그리고 일정이 있는 종목들은 이응지읒지읒 초성으로 쉽게 찾으시면 되겠고요. 에어레인도 일정주였다. 그러니까 차트를 몰라도 이런 일정으로 잘 공략을 하시면 됩니다. 차트와 재료 일정 동시 만족하는 종목 위주로 추천하니까 저한테 차트충이다 뭐니 하시는 분들은 전혀 정독을 안 하는 거죠. 차트를 배제해도 재료 일정으로 매매를 하시면 된다. 차트 몰라도 상관없어, 불신해도 상관없어, 상관없다. 자, 이십팔 일에, 이월 이십팔 일에 세 시 이십 분쯤에 제가 철강주랑 개헌주를 추천을 드렸거든요. 한 시에 만약에 뭐 삼성전자, 엘지전자, 다른 종목들, 그리고 두 시에 현대차, 현대제철 이런 종목을 언급을 했다고 쳤을 때, 자, 장중에 급등이 나오고 급락이 나오고 특이점이 있는 종목들, 특징주를 계속 장중에 언급을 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초보자분들이 이게 추천주인가 뭔가 헷갈릴 수 있는데, 이 헷갈림을 없애주는 게 세 시 이십 분이라고. 세 시 이십 분쯤에 알려주는 것만 매수를 하시면 돼요. 세 시 이십 분쯤에 철강주와 개헌주를 알려드렸고, 얘네를 바로 일 차 매수했으면 수익이 나와줬습니다. 이걸 그냥 음식으로, 식당으로 쉽게 바꿔서 봐요. 한 시에 김치찌개 나왔습니다. 두 시에 순두부찌개 나왔어요. 아, 이거 먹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추천 메뉴인가요? 먹으면 되나요? 한 숟갈 쓸까요? 아니요. 한 시, 두 시는 아니죠. 세 시 이십 분에 드시면 됩니다. 세 시 이십 분에 소고기가 나왔어. 세 시 이십 분에 있는 이 소고기를 먹으면 되는 겁니다. 해피엔딩 식당에서는 세 시 이십 분에 추천 메뉴가 나와요.
아홉 시, 열 시, 열한 시, 열두 시, 한 시, 두 시 이때 나오는 음식 어떤 게 나와도 먹지 마. 세 시 이십 분에 나오는 음식만 먹어. 세 시 이십 분에 식탁에 뭐를 올려줬는데 그게 어떤 음식이, 어떤 음식인지 모르겠어. 몰라도 돼. 그냥 먹어. 세 시 이십 분에 주는 게 추천 메뉴야. 먹으면 됩니다. 이걸 그대로 추천주에 대입하면 된다고. 세 시 이십 분. 얼마나 쉬워. 응? 한 시, 두 시 사지 마. 세 시 이십 분에 주는 거 사. 이게 끝입니다. 그리고 기다렸다가 삼십 퍼센트 내에서 이제 수익을 내면 되는 거죠. 실제 리딩방으로 설명드릴게요. 자, 요날이 이월 이십팔일입니다. 그리고 시간은 세 시 이십사 분. 자, 세 시 이십 분쯤부터 추천주가 나간다고 했죠. 그러니까 종목만 봐도 다른 거 다 배제하고 종목만 봐도 요게 추천주구나 알 수 있다고. 왜? 세 시 이십 분이니까. 지금 세 시 이십 분에 소고기가 올라온 거야. 대주산업, 유라테크, 프럼파스트, 개헌주 이게 지금 식탁에 올라왔으니까 먹으면 된다고. 근데 심지어 대주산업 검정별 있죠. 그리고 이월 이십팔일 추천주다. 추천주라고 적혀있죠. 돌파 매수 가격 천육백 원, 일 차 매수하세요 적혀있죠. 이거는 케이티엑스 타면서 지나가면서 봐도 추천주라는 거 알 수 있다고. 응? 휴스틸 똑같이 이월 이십팔일 추천주 검정별 있고 일 차 매수하세요 사천구백 원 추천 가격 적혀있잖아요. 철강주, 넥스틸, 문배철강, 휴스틸 요렇게. 이게 추천주인가요? 추천주가 아닌가요? 헷갈릴 게 뭐가 있냐고. 세 시 이십 분에만 집중을 하면 된다. 명확하게 추천주라고 적혀 있고요. 매수 가격 다 있는데, 자, 요날에 이십팔일에 철강 세 개 줬고 개헌 세 개 줬습니다. 총 각 섹터 두 개에서 세 개씩 여섯 개를 추천을 했고요. 신규는 휴스틸, 대주산업 두 개였습니다. 넥스틸이랑 문배철강은 기존 반복 추천주였고 계속 유효하다고 한 거예요. 유라테크랑 프럼파스트도 기존의 추천주였고 계속 유효하다고 한 겁니다. 신규 추천은 두 개 나갔고 기존의 반복 추천주를 네 개를 계속 사팔사팔 양호하다 반복 홀딩 사인을 줬던 거고, 아무거나 하나만 매수했어도 좋은 결과가 나왔죠. 이렇게 십육 퍼센트에서 최대 육십 퍼센트까지, 넥스틸 같은 경우는 이 일 만에 육십 퍼센트, 이렇게 어떤 걸 매수했어도 다 크게 수익이 나와줬다. 아무거나 매수했어도 좋은 결과가 나왔다. 세 시 이십 분만 잘 집중을 하시면 됩니다. 세 시 이십 분에 일 차 매수하시고 그냥 기다리면 돼. 기다리면 손절이 나오든 수익이 나오든 한다고.
개헌주 이재명이 대통령 집무실 세종시 이전 검토 지시 요 내용으로 올라갔고, 프럼파스트 월봉 역배열 돌파 초입 발목 무릎자리죠. 이전 맥점인 사천 원 돌파를 시도를 하고 있고요. 여기가 머리니까 완전 바닥에서 지금 고개를 돌리고 있는 늘 추천드리는 자리고, 세 달 만에 오십 퍼센트 올라갔고 오십 퍼센트 올라갔고 재추천 하루 만에 십칠 퍼센트 상승이 나왔습니다. 사 일 기준으로는 사십 퍼센트 올라갔고요. 이렇게 반복 추천 드렸다. 그러니까 일봉이고 바로 감 노랑, 쉬었다 감 초록, 이렇게 초록으로 쉬었다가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유라테크도 역시 월봉 역배열 돌파 초입자리, 이전 맥점 보라 회복 시도하는 자리에서 추천드렸고, 두 달 반 동안에는 오십 퍼센트 올라갔고 팔 일 만에는 삼십 퍼센트 올라갔습니다. 또 삼 일 만에는 이십일 퍼센트 올라갔고요. 요거를 자 세 시 이십 분에 잡았다고 보도록 할게요. 프럼파스트부터 보겠습니다. 프럼파스트를 처음 추천드린 게 요날이에요. 요즘 이 년선을 안착을 했죠. 여기가 통으로 발로 보고 이제 무릎자리로 보고 추천이 나왔던 거고요. 단기에 이렇게 수익이 나와줍니다. 그리고 뒤에 계속 반복 추천을 드렸던 거예요. 왜? 월봉이 무릎자리였잖아. 월봉이 여기잖아. 여기. 여기잖아요. 발목자리 무릎자리잖아. 해서 계속 반복 추천드렸고 이렇게 뿅 금요일까지도 올라가 준 거예요. 자, 요 자리에서 수익 나오고 계속 박스 반복 추천을 드렸습니다. 요 구간에 계속 반복 추천을 드린 거야. 월봉이 무릎이고 개헌 이슈가 지속이 된다. 그리고 세 시 이십 분에 최근 재추천 드렸던 구간을 보면 요날 박스 돌파를 시도하니까 요날에 세 시 이십 분 드렸고 사팔사팔, 사팔사팔, 그리고 요날도 사팔사팔 급등했지만 더 간다, 흔들면 더 갈 수 있다라고 했고 하루 만에 십칠 퍼센트 급등이 나와줬습니다. 요, 요 동글빼이 자리가 전부 다 세 시 이십 분에 추천이 들어갔다. 세 시 이십 분만 잘 기억하시면 돼요. 지금은 사천오백 원, 금요일에 시가 사천이백육십오 원, 요 두 개를 제일 중요하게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기존 맥점이었던 사천 원, 다음 오늘의 저가 삼천칠백 원, 이렇게 네 개 정도 지지보고 대응하시면 되고요. 분봉을 좀 많이 크게 흔들었죠. 윤석열이 석방했다라는 내용으로 분봉 좀 크게 흔들면서 이렇게 윤석열 석방 기사 뜨고 밑으로 뺐다가 다시 뒤에 회복을 했습니다. 유라테크도 마찬가지죠. 똑같이 뺐다가 끌어올렸고요.
이것도 요때 제가 또 제 추천을 세 시 이십 분에 드렸어요. 왜? 박스 돌파 나왔잖아. 이렇게 전고 돌파, 박스 돌파 나왔죠? 항상 빼꼼하는 자리를 잘 보라고 했습니다. 빼꼼하는 자리에서, 그리고 밀렸지만 계속 사팔사팔 반복 추천드렸고, 뭐 크게 안 밀렸으니까 바로 또 급등이 나와줬어요. 이거는 이제 전날의 저가, 금요일에 저가, 또 기존의 맥점이었던 팔천오백 원도 보도록 하시고, 그럼 이렇게 세 개 단기적으로 지지보고 대응을 하시면 됩니다. 기존의 박스, 기존의 박스까지 장중에 밀렸다가 다시 끌어올리면서 여기서 마감이 되었습니다. 네, 박스 업그레이드가 된 거죠, 현재. 다음 대주산업. 대주산업도 요날에 일 년선 돌파, 일 년선 돌파, 전고 돌파 나왔기 때문에 세 시 이십 분에 추천드렸고요. 세 시 이십 분에 일 차 매수했으면 됩니다. 다음날 바로 십삼 퍼센트 수익 나와줬고 이 년선 때렸고요. 한 번 더 때려주고 어, 밀렸어요. 자꾸 이 년선 안착을 못하고 있는데 이 년선 일팔오공 정도 위로 확실하게 안착을 해줘야 명확하게 추세 전환이 또 될 수가 있겠죠. 지금은 캔들 몸통 기준으로 이렇게 박스고 꼬리 기준으로는 이렇게 박스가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일 차, 이 차 중간값 하나 넣어줄 거면 여기 장대양봉 요거 보시면 되고요. 현재 박스 업그레이드가 나와 있는 상태. 여기 반지하 일 층, 여기 다 일 층으로 보고요. 지금 이 층짜리 위치해 있습니다. 유라테크 일봉 앞에 하이스틸에서 설명드렸듯 이전의 끼를 봐라. 요 끼를 보고 추천을 드렸고 이렇게 올라갔습니다. 팔 일 만에 삼십 퍼센트, 그리고 두 달 반 만에 오십 퍼센트 올라갔다. 항상 좌측의 끼를 잘 보도록 하자. 이게 다 개헌으로 올라갔던 거거든요. 개헌주 연말부터 반복 추천을 드렸다. 또 검정색깔 별 세 시 이십 분쯤에 계속 반복 추천을 드렸습니다. 개헌 이슈로 삼월에 오십 퍼센트 상승 이력이 있었다. 똑같이 시간 투자해서 오십 퍼센트 정도 수익을 노렸으면 됩니다. 요 안에서 크게 수익이 나와줬고, 앞에 봤듯 반복 추천, 최근까지도 이월 이십팔일에도 반복 추천을 드렸다.